아, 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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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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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치아노 보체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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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전설의 마피아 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전설의 마피아 가더라 루치아노 보체티.
자, 자, 열심히들 하고 계십시오. 자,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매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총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스티비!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헐리우드 무비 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란새 항상 노래를 불렀지. Yes, Papa, family my heart. Yes, Papa, knife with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자, 여러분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길 바랍니다. 자, 저희가 지금 왜 이러고 있냐면요, 만보기를 차고 있는데 이벤트입니다. 아무튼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따라서 Family, Knife, Music. 한 번 더! Family, Knife, Music! 더 크게 Family Life Music! 소리 질러! 한 번 더 질러! 더 크게 질러! 한 번 더 질러주고 계셔요! 자, 빠르게 let's go! 자, 뛰세요. Family Life Mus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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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큰일 났어. 좀 고장나서 우리 둘이 채워야 돼.
무슨 그게 <laughs> 끔찍한 말씀이세요? 그래요? 그래요? 자, 잠깐 고치시는 동안에 아,
열심히 했는데 일도 안 올랐어.
삼십오 잖아.
아니야, 사십이야.
사십오라고요?
올랐어.
아, 저희가 지금 이걸 모르시는 분들도 혹시 계시니까 잠깐 설명을 드리면, 자, 이렇게 계속 하고 계세요. 저희가 지금 만보기 이벤트를 이렇게 하는데요. 의견을 내주셨잖아요.
안 몰라?
그죠?
진짜 제가 잘못했습니다. 진짜 정말 제가 죄송해요.
예, 그래서 이게 지금 만보기 횟수가 저희가 이 커튼콜 하는 동안에
야, 이거 안 올라.
합의 어, 일.
셋이 합쳐서
천이 넘어야 되는데 지금 저기 누가 사십삼 이러거든요?
와! 야, 봐봐. 안 올라!
우리 둘이 지금
우리 둘이 채워야지. 너 몇이야?
안 올라!
구백구십 퍼센트를 해야 된다고요?
어,
잠깐만.
일!
너랑 나랑 구백.
이렇게 올라? 너 몇이야?
저 그렇게 했어요 지금까지.
거짓말하지 마.
몇이에요?
진짜요.
야, 그럼 나 고장났나 봐.
몇이에요?
너 몇이야?
잠깐만요. 이거는 잘못 누르신 거 아니에요?
야, 이거 말도 안 돼. 너 사백이라고? 나는 왜 사십오야? 나 열심히 했어.
저 오백오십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이상하잖아, 이게.
자, 그래가지고 아무튼 잠깐만 고치고 계세요.
아, 영이 빠진 건가 보다.
어, 그래요? 아, 그러네. 영이 빠질 수 있지. 그러니까 이게 셋이 천을 넘으면 다음 주 맞죠? 다음 주 공연이 오십 퍼센트 할인.
아닌데?
아니라고요? 아니에요? 아, 아닌가 봐요.
어, 너 큰일 났다. 나 몰라. 너 큰일 났다. 네, 물어볼게요.
동영상 좀 삭제해주세요. 동영상 좀 잠깐.
다음 주 공연 오십 퍼센트래요.
아, 맞아. 아, 깜짝.
어, 이거, 이거 천 넘으면.
아, 진짜 왜 이러세요? 아유, 왜 이러세요? 정말 놀랬습니다. 아, 맞죠?
열심히 흔들어야겠다, 이거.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거를 열심히 하고 있는 거고요. 네, 그리고 네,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저기 <laughs> 한 명이 없지 지금?
어.
어, 아, 지금 고치고 있구나.
아, 고치는 중.
네,
저 일당백 하겠습니다.
거기 뒤에서 <laughs> 하고 계세요. <laughs> 자,
여러분, 오늘 공연은 재밌으셨죠? 네! 정말요? 아우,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재밌게 보셨나 보네.
이상한 거 봐.
야, 나도 파란색이야.
예.
어?
자, 그러면 한번 대, 올라가나요?
파란색 잘 어울린다.
이게 돼야 성공을 해야 됩니다. 저희가
올라 올라 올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요?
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자,
아니, 야,
올라가.
자, 좋아요.
내 거 이거 이십육이야 지금.
자, 자, 할게요.
아, 잠깐 대화 좀 더 해봐.
예, 저기 어디에서 오셨어요?
제일 멀리서 오신 분 이거.
아, 한 분씩 네, 자기소개를 한번
아니야, 일단 해. 사백이면 됐어, 됐어.
네, 자, 해보겠습니다. 자, 진짜 열심히 준비하세요. 자, Family, Life, Music. Let's go! Let's go! 파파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요커의 소박한 생존 방식. 이탈리안 레스토랑, garlic 토마토 올리브오일. Yeah. Family 비즈니스는 지치가 정말 잘할 거예요. 야야야! 내 것도 오른다!
파파의 죽음
객사 모델 패밀리 뉴욕 뉴저지 롱아일랜드 물고기 선물 보내지 His with the music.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s, Papa.
지금 몇이야? 몇, 몇이야 너?
어, 뭐야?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눌러. 오백사십팔. 너 몇이야?
오백사십팔입니다. 뭐야? 자, 몇이에요?
구백이십오. 됐어, 됐어. 됐어. 천 넘었잖아. 됐지?
몇이에요?
아,
몇이?
아니, 아니, 내 거 안 봐도 돼.
아,
몇인데요? 몇인데 확인 확인
아니, 나 많이 했어. 나, 야, 나는 이십에서 시작했잖아.
확인 확인.
나 이백오십일.
백오십이네.
어, 백오십이야?
백오십이?
아니야, 이백오십일이잖아.
백오십이잖아요.
그래요? 저 합, 합치면
봐봐. 아니, 이거 봐봐, 봐봐. 봐봐. 여기에서 내 흔들면 숫자 늘어나는 거 봐봐. 봐봐.
오.
이백오십이잖아.
그러면 천이 넘었기 때문에
아, 넘었습니다.
이벤트는 적용이 되는 걸로.
이거는 저희 셋이 해낸 게 아니라 여러분 모두 <laughs> 해낸 겁니다.
정말요.
네, 정말입니다. 어, 땀이, 땀이 엄청.
와, 땀이 막.
잠깐만, 이거 풀어도 되죠? 그러면 여기 놓겠습니다. 자, 놓겠습니다. 자, 저희가 다른 게 아니고 오늘 티켓링크 피처링 데이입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준비된 이렇게 행사 순서가 있나 봐요. 그래가지고 저희 오늘 오실 때 그 이렇게 티켓 그 파우치라고 하나요? 맞아요? 그거 받으셨어요, 다들? 네, 아, 그거 예쁘더라고요.
어, 그거 예쁘더라고요. 여러분 마음에 드셨나요 혹시? 네. 마음에 안 드시는 분? 어, 없으시죠?
어, 저기 뻥이야.
<laughs>
자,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선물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추첨을 해가지고 선물도 드리는 것 같고 그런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엠씨 한 분을 <laughs> 자리에 모셨습니다.
엠씨.
자, 여러분 자리에 앉으십시오. 그 한국 씨, 어, 저 박수 좀 예.
네.
자, 여러분, 어, 본 행사는 촬영이 안 됩니다.
어, 근데 어 이게 어, 왜냐면 이런 날도 있어야 돼요, 그죠?
어, 그렇죠.
네, 팔이 너무 아프잖아요, 손목이랑 여러분.
네. 본 행사 촬영은 안 돼요. 저희 마지막에 포토 타임이 따로 있으니까 그때 마음껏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간단하게 서보겠습니다. 마이크
예. 아, 예.
너 가운데 와. 아니, 너 가운데 와. 알았어, 이거 바꿔가면서.
예, 아, 좋아요.
어디부터 할까요? 자, 먼저 가운데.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그러니까요.
내가 하고 싶었던 포즈가 있었어. 너,
어?
해요, 해요.
너네 너네 미아파밀리아 마지막에 이렇게 둘이 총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아, 이렇게?
네.
하는 거 있잖아. 앉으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아,
아, 그래?
너네 서봐. 이렇게 딱 이렇게.
아, 오케이. 자, 먼저 가운데 갑니다. 왼쪽, 오른쪽, 이 층.
이 층.
아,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아, 예?
포즈 하나 더.
호주 하나 더.
하고 싶은 거 뭐 있으세요?
그거 하고 싶긴 한데. 뭐 땅땅땅.
그래. 그러면 진우가 맨 위에 해. 이렇게
뭐죠?
네,
그건
이렇게
네,
아, 이렇게?
이렇게.
손 이렇게 하는 거.
네. 꽃받침. 자, 가운데.
형님, 아, 여기 이렇게 하면 되죠.
진우 준비됐니?
예, 지금 된 것 같아요.
그래. 가운데, 왼쪽.
오른쪽.
아니, 재밌네요.
이 층.
이 층이요?
자, 감사합니다.
자, 됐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유. 어.
저도 좀 아쉽다고 생각했어요. 자, 어, 마무리 인사 한마디씩 아, 들어보겠습니다. 진우 배우님, 마무리 인사.
네, 들어보겠습니다. 네. 아, 저희 지금 미아파밀리아 뮤지컬 계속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이렇게 객석에 찾아와 주시고요 하셔가지고 정말 행복하고 정말 재밌게 감사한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진짜 감사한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진짜 감사하다. 이렇게 많이 와주시고 그래가지고 아, 이렇게 흔들어서 그렇구나. 아, 예. 그러니까 저희 더 남은 공연 또 더 재밌게 열심히 이렇게 서로 의지하면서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많이 찾아와 주시고요. 네, 감기 조심하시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황 배우님.
네, 진짜 진우 말대로 진짜 여러분 이렇게 많이 찾아주시고 저희 공연 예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가 여러분이 오실 때 쓰시는 시간, 돈, 마음 다 알고 있으니까요. 절대 허투루 공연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이 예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아, 이런 자리를 만들어주셔서 티켓링크 어, 분들께 너무나 감사드리고, 어, 제가 사실 이 티켓링크 피처링 그 엠씨 유경험자거든요. 네, 그래서 너무나 이런 시간들이 예전에는 몰랐는데 좀 즐겁더라고요. 어, 팬분들, 뭐 관객분들 이렇게 사실은 어떤 편안한 대화 형식의 어떤 그런 컨택할 수 있는 시간 자체가 많지 않잖아요. 아, 그래서 이렇게 한 분 한 분 뭐 진행을 하면서 어, 이런 시간들을 가져볼 수 있다는 게 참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어, 이런 또 기회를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저는 앞으로 예매는 티켓링크에서 할 생각입니다. 아, 티켓은 티켓링크, 어, 목도리도 티켓링크. 네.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어, 저희 미아파밀리아 너무너무 사랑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정말 즐겁고 뜨겁고 유쾌하고 또 감동이 있는 저에게, 예, 그런 공연이라고 저는 저한테는 그런 의미가 있는 공연이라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벅차고, 어, 즐거운 요즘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네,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더 와주셔서 더 곤란한 애드립, 더 <laughs> 감동적인 순간들을 함께 나눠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너무나 너무나 감사합니다.
최고의 공연을 더 특별하게 피처링하다. 티켓링크 전관 데이 피처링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티켓링크의 피처링은 계속된다고 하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곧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Drop the beat.
이게 <laughs> 집이 머신 분들은 너무 힘드시면 어떡해. 저희도 하고 싶지만 불, 불가하다고 지금.
몇 시에요? 몇 시? 지금 몇 시예요? 거짓말하고 있네. 여덟 시.
여러분 진짜 사랑합니다. 진짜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Come on! 아폴로니아 Melody in my heart. 아폴로니아 Melody from my heart to you.
감사합니다.
여러분 선물 꼭 받아가세요.
감사합니다.